경력직 이직 시 어떤 사람이 합격하는지, 어떤 스펙이 유리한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흐앵형입니다. 경력직 채용, 이런 사람이 뽑힙니다. 어떤 사람인지 어떤 스펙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경력직 채용, 회사에서 뽑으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만두지 않고 오래 계속 다닐 사람입니다. 이게 일 순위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만두지 않고 오랫동안 계속 다닐 사람. 일 잘한다, 학력, 외모, 호감, 성격 다 필요 없습니다. 몇 년 안에 그만두면요, 꽝입니다. 꽝. 빵점이에요. 빵점. 잘못 뽑은 거예요. 그만둘 가능성이 있으면요, 애초에 절대 안 뽑고요. 해당 회사, 해당 직무 대비해서 고스펙이 지원을 하면 안 뽑히는 이유가 그런 경우입니다. 다니면서 이직 준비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도 절대 안 뽑습니다. 나가면은 다시 뽑고 가르치는 행위 자체가 팀원들에게 굉장히 스트레스고 피곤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 순위는 그만두지 않을 사람입니다. 다음은 성격이 유쾌하고 밝고 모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게 이 순위인데요. 같이 일하기에 편하고 성격이 좋은 모나지 않은 사람. 일을 매우 잘하고 성격이 까칠한 사람과 일을 평균적으로 하고 성격이 좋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누가 뽑히기 유리할까요? 무조건 후자, 성격이 좋은 사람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성격이 까칠한 사람은 일을 아무리 잘하고 뭐 잘나고 해도 합격 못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잘 웃고 유쾌하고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웃는 상 호감형이 합격에 유리하고요. 싸가지 없고 차가워 보이고 무뚝뚝하고 소심하고 까칠하다. 전형적인 탈락 유형이죠. 같이 일할 팀원을 뽑는 거고요. 일은 평타만 치면 됩니다. 상위 오십 퍼센트가 평타, 그 정도만 하면은 오케이고요. 성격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은 업무 투입 바로 가능한 사람입니다. 삼 순위인데요. 업무 투입 바로 가능한 사람. 경력직을 뽑는 이유가 일을 가르치지 않고 바로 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일은 평타만 치면 되고요. 다만 평타, 뭐 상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요 사이에도 못 들어간다. 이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죠. 이, 그리고 이직한 회사의 해당 연차 직원들 중에서 평타 업무 처리 능력 정도면 됩니다. 기존에 있는 회사 직원들보다 더 잘해야 된다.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인, 기존에 있는 직원들 중에서 평타 치는 정도만 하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경력직 채용 합격에 유리한 스펙 조건은 뭘까요? 제가 만약에 면접관으로 들어가거나 면접에 영향, 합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 기준으로 뽑을 것 같습니다. 먼저 회사 근무지 지역 출신입니다. 지방 오지일수록 더하고요. 이런 사람들이 그만둘 확률이 낮기 때문에 더 우대해서 뽑습니다. 만약에 회사가 여수, 전라도 여수에 있다. 그러면은 여수에서 어릴 때 자란 사람 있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여수에서 나왔다. 이런 사람, 부모님이 여수에 산다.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더 우대해서 뽑습니다.
뭐 이런 사람은 합격해도 계속 다니는데 뭐 서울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오고 이제 취업만 전라도 여수로 한 거야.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제 그만둘 확률이 매우 높고요. 또 가슴 속에는 항상 이직이라는 이 카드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같이 일하는 직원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가 않죠. 그만둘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회사 근무지나 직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을 뽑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이런 사람이 또 그만둘 확률이 낮죠. 그래서 근데 어떻게 하냐? 뭐 같이 어, 우리 회사에 파견을 와서 일을 했었다. 뭐 같이 컨소시엄 일을 했다. 뭐 이런 사람 있죠. 협력사로 일을 했다. 어, 이런 사람 그래서 잘 안다. 회사의 근무지, 뭐 주변에 뭐가 있고 환경이 어떻고 뭐 어떤 일을 하고 이런 거 아는 사람이면 유리합니다. 거주지가 회사 근처인 사람이 유리합니다. 또 그만둘 확률이 낮기 때문이죠. 이거는 평일하고 주말하고 근무지가 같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뭐 울산에서 내가 근무를 한다. 그러면은 울산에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이 좋습니다. 평일에는 울산에 사택에서 살다가 주말에는 서울로 가는 주말 부부를 하겠다. 이런 사람은 또 그만둘 확률이 높으니까 안 좋죠. 그리고 성격 유쾌하고 잘 웃고 둥글둥글 호감형인 사람이 유리합니다. 팀 내부나 팀 외부 두루두루 잘 지낼 확률이 높고요. 동종사 출신을 우대합니다. 업무 평타 이상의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다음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못 그만두기 때문이죠. 경제적으로 어려울수록 합격에 더 유리하고요. 뭐 이걸 어떻게 판단하냐? 거주지, 그러니까 본인의 거주지와 부모님의 거주지가 못 사는 동네일수록 유리합니다. 합격에. 그리고 자가보다는 전세나 월세를 산다. 이러면은 더 좋아하고요. 그리고 만약 강남, 서초, 송파 뭐 이런 데 출신이다. 이러면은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왜냐하면 부모님이나 본인의 자산 뭐 이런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쉽게 그만두거나 뭐 좀만 어려운 일 있으면 안 하려고 하고 그만두려고 하고 어 뭐 내가 그런 걸 왜 해요? 제가 왜 해요? 뭐 이렇게 말을 잘 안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강남 출신 뭐 이런 거 안, 말고 저기 좀 달동네 이런 데 있잖아요. 어, 어려운 동네 뭐 그런 데 살면은 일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자가라면 대출금이 많을수록 합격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아이스 브레이킹이나 이런 대화를 하다가 면접에서 뭐 자가라는 걸 나왔어. 내가 자가 산다는 게 밝혀졌어. 그러면은 대출금이 있다고 어필을 해야 돼요. 뭐 자연스럽게. 어, 안 그러면은 좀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혼보다는 결혼을 한 기혼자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먹여 살릴 처자식이 있으니까 함부로 못 그만두기 때문이죠. 뭐 옛날에 어떤 부장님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채용을 할 때 결혼한 사람과 결혼 안 한 사람이 있다. 그럼 무조건 결혼한 사람을 뽑겠다. 왜냐하면은 못 그만두기 때문이다. 라고 어떤 분이 옛날에 저한테 또 그런. 그리고 외벌이가 맞벌이보다는 더 채용에 유리합니다. 외벌이는 한 달 벌어서 이제 이제 저축이나 투자 없이 한 달 쓰는 한 달 살이 인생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저축을 못 해요. 왜냐면 처자식이 있고 한 명이 벌어가지고 뭐, 뭐 세네 명이서 먹고 산다 이러면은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특히 대기업 다녀봐야 월급이 얼마 안 되거든요. 뭐 해봐야 뭐 대기업 과장이다 이렇게 해도 얼마 받을 것 같아요. 한 달에 세금 떼면 한 삼백 대 받습니다. 삼백 대. 여기다가 성과급이 뭐 일 년에 뭐 한 번 정도 나오고 뭐 이 정도지. 그러니까 돈을 모을 수가 없어. 한 삼백 벌어가지고 네 명이서 산다. 삼백오십 벌어가지고 이거 뭐 못 살지. 맞벌이 안 하면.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자녀가 있을수록 또 자녀가 한 명보다는 두 명, 두 명보다는 세 명 이렇게 많을수록 합격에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고정 지출이 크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못 그만두는 그런 상황이 많이 놓이는 거죠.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요. 경력직 이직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